긴급 속보. 김혜경이 영부인이 된 뒤 타는 십칠억짜리 자동차? 이재명 대통령의 부인 김혜경 여사가 영부인이 된 이후 타고 다니는 차량이 무려 십칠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세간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억대 차량만 해도 놀라운데 십칠억이라는 금액은 웬만한 슈퍼카조차 넘어서 버릴 정도의 가격입니다. 이 차량은 세계적으로도 상위 일 퍼센트만 소유할 수 있는 초호화 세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안전장치와 맞춤형 내부 인테리어, 여기에 방탄 기능까지 탑재돼 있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국가 원수급 의전을 고려한 특별 차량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가 예산이 사용된 것 아니냐는 논란이 일었지만 또 다른 시각에서는 영부인의 위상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해석도 제기됩니다. 십칠억 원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 김혜경 여사가 타고 다니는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권력과 상징을 드러내는 또 하나의 얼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